네, 안녕하십니까, 쇼바이크입니다. 오늘도 여지없이 낚시를 나왔습니다. 예, 여기는 대전 신탄진 근교에 있는 한 다리 밑에고요. 하천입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필드가 이렇게 구성이 됐고 수심은 되게 얕아요. 수심은 깊은 곳은 나와봐야 한 1m 정도 안팎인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도 낚시를 갔어요. 어제도 낚시를 갔는데 어제는 갔던 포인트에 대낚시 하시는 조사님들이 많이 계셔서 영상을 찍기도 조금 힘들었고 입질도 못 받았습니다. 어제도 못 잡았어요. 어제 영상 찍었던 거는 그냥 과감하게 지워버렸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낚시를 나왔는데, 일단 오늘은 낚시를 나온 이유가 저희 형이 여기에서 런커를 잡은 적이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나와봤어요. 여기가 또 솔찬이 괜찮다고 하네요. 그래서 일단은 한번 나와봤습니다. 저희 형을 믿고 한번 와봤어요. 근데 아시겠지만 오늘도 못 잡고 집에 갈 겁니다. 일단 오늘은 제 이례적으로 free rig를 안 하고 이렇게 보이는 minnow라고 하죠. Minnow라고 하나? 이런 거를. 아무튼 이제 minnow는 근데 아니고 floating topwater입니다. 오늘 제가 topwater를 한 이유는 한 30분 전에 잠깐 소나기가 내렸어요. 잠깐 소나기가 내렸고 오전 내내 오늘 오후에 제가 퇴근하기 전까지 바람이 안 불고 잔잔했습니다. 아까 점심때 잠깐 필드를 사전답사하러 왔을 때는 굉장히 한적하고 좋았어요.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지금 물이 내려가는 구간이 있죠. 예. 그래서 내려가는 있고 내려가는 구간 뒤로는 수심이 너무 얕아서 낚시를 도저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위에서 지금 하는 거고, 비도 왔었고, 그리고 여기가 다리 밑에라 그늘이 져 있었기 때문에 수온도 그렇게까지는 막 다른 햇빛 받았던 데처럼은 안 오르지 않았을까. 그리고 수심도 얕고 그렇기 때문에 과감히 topwater를 한번 도전을 해볼 거고요. 영상이 찍혔는지 모르겠는데 방금 저기서 베이트 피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topwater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오늘은 스피닝도 안 챙겼습니다. 스피닝도 안 챙겼고 오로지 오늘은 요 topwater 아니면 크랭크도 하나 있는데 크랭크도 한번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돌고 돌아보다 프리 리그죠. 일단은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시간이 별로 없어요. 아까 뭐 이것저것 하느라 좀 늦게 퇴근을 해서 시간이 없습니다. 어제보다 해가 더 짧아졌어요. 유튜브를 보니까 낚시하러 오면은 멀리 던지지 말고 항상 이 사이드부터 던져보라고 하더라고요. 사이드 한번 던져볼게요. 제가 캐스팅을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사이드는 포기하도록 할게요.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 가뜩이나 캐스팅도 잘 못하는데 바람이 솔찬히 불어서 캐스팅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지금 다시 비가 보슬보슬 내리기 시작했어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바람 때문에 다리 밑에어도 지금 비를 다 맞고 있어요. 굉장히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계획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쪽 위주로만 자꾸 캐스팅을 하는 게 바람이 여기서 지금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많이 불어요. 그래서 포인트를 제가 서 있는 자리를 이쪽으로 좀 옮겨서 바람이 부는 방향으로 좀 캐스팅을 하면 좀 어떨까. 그리고 물이 지금 왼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거슬러 올라가는 방향으로 해서 좀 해보는 건 어떨까 싶어서 자리를 옮길까 싶습니다. 길이 있는 줄 알았더니 가는 길에 풀이네요. 풀이 그냥 죽어 있는 거라 또 밟았다가 또 나자빠져 뒹굴 뻔했어요. 그냥 여기서 던질게요.
맨날 프리리그 하면서 던졌다가 한 세월 감고 던졌다가 한 세월 감고 하다가 이렇게 던지고 감고 던지고 감고를 빨리빨리 하는 걸 하니까 요건 또 요거대로 또 재미가 있네요. 캐스팅이 좀 는 것 같아요. 백래시도 안 나고 잘 던지네요. 그만의 브레이크 세팅을 찾은 것 같습니다. 네, 알려드릴 게 있는데, 제가 오늘 만약 topwater로 배스를 잡으면 인생에서 처음으로 topwater로 고기 잡는 날인 겁니다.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야, 이거 보십시오 여러분. 예, 물론 이렇게 짜치지만 굉장히 짜치예요. 예, 굉장히 짜치고, 어우 야 바늘이 너, 어우 너 굉장히 저기 하겠다. 예, 굉장히 쪼만합니다. Minnow 크기랑 비교를 해보드리면, 예, 얘는 뭐 지 몸땡이만한 거를 먹으려고 했죠. 와, 얼마 만에 보는 배스인지 모르겠습니다 진짜로. 야, 일단 후딱 한번 해볼게요. 지금 아까 잡은 놈을 뒤에다 던져버렸거든요. 이런 놈은 풀어주면 안 됩니다. 근데 뒤에서 자꾸 폴짝폴짝 거리네요. 비가 제법 많이 오기 시작했어요. 아, 네, 여러분들 채비를 바꿨습니다. 요렇게 생긴 뭐 크링크 뭐 그런 거고요. 지금 여기서 이거를 하면 더 잘 잡힐 것 같아서 이걸로 바꿔봤어요. 한번 던져볼게요. 아, 저의 건방진 캐스팅으로 인해서 욕심부리다가 백래시가 너무 심하게 났어요. 보이시나요? 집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여러분들 지금 시간이 벌써 이렇게 8시 반인데 아직도 이렇게 필드에서 못 가고 저 이러고 있습니다. 결국 이 라인 다 풀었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새로 감고 있습니다. 이 볼펜 여기다 껴가지고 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예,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있나 싶습니다. 근데 하고 있네요. 예, 아무튼 그래요.